오늘은 아카이누 아츠제로 버전과 제일복권 버전 두 가지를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츠제로 버전은 기본적으로 망토와 팔 parts 그리고 받침대가 서로 분리 가능하고 팔 parts는 교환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일복권은 모두가 일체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아츠제로는 약간 정적인 반면 제일복권은 역동적입니다. 그리고 얼굴 표정도 보시면은 제일복권과 그리고 아츠제로 좀 차이가 있습니다. 피부 색깔도 아츠제로는 하얗지만 제일복권은 검붉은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용암 표현이 아츠제로는 빨갛게 되어 있고요. 제일복권은 불꽃 파츠가 노란색에 가까운 색깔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포즈도 아츠제로와 제일복권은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고요. 망토의 표현도 제일복권이 좀 더 역동적으로 펄럭이는 모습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복권의 한 단점은 받침대가 이렇게 좀 되어 있는 부분이라 일체형이고요. 망토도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호불호가 있습니다. 그럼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은 잊지 말고 꾹, 꾹, 그리고 좋아요, 하트도 뿅뿅. 다음 피규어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